자, 그 다음에 이제 최종 강좌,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엠삼육오 코파일럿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아마 회사에 따라서 소개가 된 데도 있을 건데, 이 코파일럿이라는 게 우리말로 하면 부조종사잖아요. 부기장, 부조종사 이렇게 하는데, 어, 이 엘엘엠의 특징상 백 퍼센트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는 이 서비스에 코파, 자기네 모든 서비스에 코파일럿이라는 용어를 넣었어요. 왜냐면, 어, 자기가 판단하는 거는 파일럿이 해줘야 되고, 이런 에이아이 기구들은 코파일럿처럼 도와주는 서, 어, 그 어시스트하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간단하게 말, 모르시는 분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오피스 프로그램에서 파워포인트에서 슬라이드 생성해 주거나, 엑셀에서 엑셀 데이터를 분석하거나, 우리 메일 아웃룩에서 아웃룩의 데이터를 뭐 메일을 대신 써주거나 이런 작업들이 가능해지는 서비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직은 그 아직은 한글 지원이 안 돼요. 한글 지원이 안 되는데 제가 보기엔 상반기 내에 그런 될 것 같은 분위기가 나오고 있어서 상반기 내에 될 수 있는데, 물론 이거는 여러분들이 오피스 라이센스를 쓰고 있다 하더라도 쓰실 수 있는 게 아니라 별도의 비용을 지불해야 돼요. 물론 이제 큰 기업 같은 경우는 이쓰리라는, 어, 이쓰리라는 라이센스 이상을 사용하시게 되면, 어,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아마 그런 큰 기업들은 아마 자체 교육도 아마 해주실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아직은 그 우리나라, 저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고 아, 아직 불안정한 면이 있어가지고 약간 제약이 있긴 하지만 이따가 제가 데모 보여드릴 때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되게 신기해요. 어, 슬라이드를 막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 뭐 다른 것들하고 섞어 쓰게 쓰시게 되면은 또 굉장히 좋은, 한 가지 툴을 쓰는 것보다 섞어서 쓰는 게 어떤 거에 유리한 것들을 같이 쓰는 게 더 효율적이거든요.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어, 이제 이 엠삼육오라는 걸 동작하는 걸 보면 이 앱에서 잘 안 보시면 앱에서 이 코파일럿의 명령을 내리면 바로 우리 알고 있는 large language model 지피티 삼 점 오, 사 점 이런 걸 바로 가는 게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 그래프라는 쪽으로 가요. 그래서 이제 깊이 이해하실 필요 없는데 거기 가서 그 왜 그래프라는 가는 게 중요한, 이걸 되게 기술적인 부분인데 보여드렸냐면은 여기에 여러분들이 이메일이나 파일 같은 거를 indexing 해놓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쪽에 indexing한 서비스는 여기 엠삼, 엠삼육 사용이 불가하십니다. 그래서 원드라이브 쓰거나 원노트를 쓰거나 해서 데이터를 모아 놓으셔야 돼요. 물론 이제 엠에스에서 다른 쪽으로 연결할 수 있는 것들을 곧 내놓는 것 같긴 하던데 아직까지는 이쪽 데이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 마이크로소프트 쪽 데이, 서비스를 사용하셔야만 서로 데이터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indexing한 데이터를 갖다가 엘엘엠 저기 우리가 알고 있는 모델 쪽으로 가서 나중에 다시 이쪽 데이터를 참고한 다음에 리턴해주는 방식이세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 데이터를 만약에 엠삼백육십육을 쓰시려면은 마이크로소프트 쪽에 다 모아 놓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모든 데이터를 그냥 모아서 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거 설명드리기 위해서 가장 동작 방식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코파일럿 아이콘 생기고요. 코파일럿 아이콘 선택하게 되면 한글이 아직 안 됩니다. 한번 시켜볼게요. 여기서 이제 할 때 다른 문서나 이런 것들을 베이스로 만들 수 있어요. 다행히 이건 되네요. 이렇게 문서를 만들어줍니다. 역시나 이게 드래프트예요. 초안이거든요. 초안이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쓰시면 안 됩니다. 막 엉뚱한 게 나왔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작업하시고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요 프롬프트, 저기 프롬프트가 이제 작업해서 특정한 부분을 선택한 다음에 조정할 수도 있고 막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초안 만들어 놓고 여기서 예를 저기 중간중간에 첨부를 하면서 하실 수 있고, 당장 지금은 뭐 쓰실 일 없겠지만 한글 되시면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아까 같은 그 문제도 좀 많이 있고 잘 나오게 되면은 쓰시게 되면 여러분들 그 사무적인 비용 문제만 제외한다면 퍼포먼스는 가장 좋을 게 거의 확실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구글 워크스페이스 쓰시는 분들은 구글 워크스페이스 쪽에서도 그런 서비스 준비하고 있고, 그게 얼마나 퍼포먼스 보일지는 뭐 좋은 퍼포먼스가 나온다면은 아마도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 있을 거다. 그 비용과 뭐 여러분 쓰시는 회사에 쓰는 플랫폼에 따라서 어, 사용이 가능하실 것.